안녕하세요. 부동산 마블입니다. 오늘 상가주택 보러 나왔습니다. 예, 좀 전에 화면에서 보셨듯이 예, 바로 앞에 버스 정거장이 있고요. 네, 국수집 하던 집이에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후평동이고요. 이 건물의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예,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는 뭐 보셨듯이 이종 일반 주거지이고요. 전체적인 토지 면적이 사백삼십삼 제곱미터 백삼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축 면적, 연면적 보면 건축 면적은 백사십오 점 오칠 제곱미터 사십사 평이고요. 연면적은 이백육십칠 점 삼육 제곱미터 팔십 점 팔 평 되겠습니다. 현재는 일 층이 이제 소매와 창고 뭐 이런 걸로 돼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독점적으로 일 층에서 그냥 다 사용하신 거예요. 이 층은 이제 단독주택 두 개로 분류가 돼 있고, 창고 쬐끄만 거 딸려 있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네, 무, 무서운 거 싫어하는데 이게 어떻게 가면 될지 모르겠네요. 거미줄이 많이 쳐져 있고, 네, 이 안에도 왜 쬐끄만 창고가 있고, 와, 건물이 진짜 오래됐네요. 네, 여기는 뒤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이 국수집 하던 집이라 여기 뒤에 국수 뭐 하는 뭐 그런 기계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은데, 여기가 이 층 올라가는 곳 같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들어와서 영상을 찍는 거라. 네. 와. 네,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이 층이. 네. 이렇게 가보면 얘가 약간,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워낙 옛날 건물이라 옥상도 가볼까요? 네, 올라온 김에 옥상도 가보겠습니다. 야, 진짜 진짜 건물이, 예, 그냥 딱 봐도 정말 오래된 거네요. 진짜 옛날 칠십구 년이면 엄청난데요. 여기는 슬레이트로 해서 그냥 보관하는 곳으로 쓰신 것 같아요. 네.
사실 요 금액이, 이, 여기 이제 금액이 그냥 땅값만 해서 평당 사백입니다. 저렴한 편이에요. 예, 보통 저 안쪽이 이제 도로변 쪽이 이제 사백만 원, 육백만 원 뭐 이런데, 여기가 사 차선 도로를 끼고 있음에도 이 정도면 예, 저렴한 겁니다. 아, 여기도 완전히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아, 이 문을 열어봐야 되겠죠? 예, 똑똑할 필요가 없는데. 자, 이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주택으로 쓰였던 곳이네요. 네. 음. 네. 완전히 그냥 뭐 사실 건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화면만 보시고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옛날 집들 같은 경우는 뭐 나무로 해서 이렇게 했고, 샤시 뭐 만약에 이거를 그냥 리모델링 한다 그러면 이 공간은 전부 다 뜯어 고쳐야 되겠고, 뭐 사실 어, 상가 쪽도 다 뜯어서 네, 고쳐야 되겠죠. 네. 음. 네. 방은 총 세 개고, 화장실은, 화장실은 여기 있네요. 이렇게 안쪽에 있습니다. 네, 여기가 주택 부분으로 쓰였던 것이고, 예, 해당 건물은 제가 안에 보여드린 이유는 사실 물건을 보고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 그냥 물건이 좋아서 사는 게 아니라 목적에 맞아야 매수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에 보여드린 이유는 이 정도로 돼 있으니까, 예, 어떻게 이렇게 그냥 쓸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다, 뭐 이런 견적 좀 보시라고, 예, 상상을 좀 하시라고 제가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단속을 해야 됩니다. 이게 닫혀져 있었나요? 예. 그냥 땅값만 평당 사백입니다. 잘 판단하시고 생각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이 버스 정거장이 있거든요. 이 버스 정거장 같은 경우는 신축을 하게 되면 주차 공간도 만들어야 되고 차가 들어오고 나가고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저 버스 정거장은 옮겨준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이것을 리모델링 할 경우에는 자비로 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 연락 주시고요. 춘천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춘천에 이제 건물, 땅, 이제 주택 이런 거 이제 취급하니까, 예, 영상을 보시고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 편하게 또 촬영도 해드리고 잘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예, 주택 토지 건물 매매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